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베이프 매장에서 구입한 물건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제가 오픈하기 전에 무엇인지는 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한번 맞춰보세요. 분명히 처음에 딱 보고 맞추시는 분은 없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딱 봤을 때 이게 뭐지? 했거든요. 그럼 여러분한테 공개할게요. 띵! 이렇게 베이프 가방이고요. 안을 열어보면 이렇게 물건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비닐을 오픈해 볼까요? 사이즈도 엄청 크죠? 근데 여기 구석에 구석에 찌그러져 있는 이 물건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딱 봐도 여러분 이게 뭐지 하실 것 같아요. 따라라라 따라라라. 아, 일단 뒷면부터 러그 같죠? 따라라라. 러그라고 하기엔 소재가 이렇게 나일론 소재라 마일로 얼굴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사이즈도 엄청 크죠? 뭘 것 같으세요 여러분? 이게 바로 쿨매트입니다. 쿨매트. 저는 이거 에이셉한테 쓰려고 구입하긴 했는데 에이셉한테 주기에는 좀 아까운 것 같아서 지금 어떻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이걸 잡고 있으니까 냉장고에 넣지 않아도 시원해요. 그래서 시원해요. 넣으면 엄청 더 시원할 것 같긴 한데 그냥 방 인테리어로 러그로 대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잘 때 제 침대에 깔아두고 그냥 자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방 인테리어로 그냥 러그로 사용하셔도 돼요. 지으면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요. 냉장고에 안 넣는데도 시원해요. 제가 에이셉 한번 불러볼까요? 에이셉 일로 와봐. 에이셉, 에이셉 일로와. 봐봐, 얘가 지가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엎드리잖아요. 시원하니까. 시원하지 에이셉 여기. 그리고 이게 딱딱하지가 않으니까 그지? 니도 편하지 에이셉. 에이셉 설명 좀 해드려봐 이거. 걱정되는 부분은 발톱이 날카로워서 이걸 끌거나 그럴까봐 에이셉은 웬만하면 물어뜯거나 하진 않거든요. 근데 발톱 때문에 아마 그게 좀 걱정되긴 해요. 오버하지 말고. 베이프 마일로 얼굴 큰 사이즈의 쿨매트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추천합니다 여러분. 추천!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이쁜 아이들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내 친구 갱 하나 없네. Yeah, 갱. 내 주위 갱 하나 없네. Yeah, 갱. 나도 갱 될 수가 없네. Yeah, 갱.